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신다육 밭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제가 몸이 좀 아파서 쉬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찍어 볼게요. 봉황이 얘는 사이즈가 18cm, 18cm, 얘는 4만원에 판매합니다. 싸게 판매할게요. 18cm 봉황, 여기는 자구가 하나 있어요. 한스봉황이에요. 한스봉황. 그 다음에 얘도 한스봉황. 얘는 16cm, 자구가 엄청 많아요. 이게 네. 제가 이렇게 올리면 화면에 올리면은 영상을 캡처해서 주세요. 그래서 제가 다른 걸 안 보내게, 같은 4만원짜리면 요것을 한두짜리인지 군생인지 이거 두 개다가 4만원씩입니다. 네. 그 다음에 스페셜 먼디 3두에 13cm 스페셜 먼디 3두 4만원, 4만원입니다. 4만원. 자, 얘는 핑크로즈. 핑크로즈 센티미터가 19cm가 좀 넘어가요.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요. 핑크로즈. 지금 성장하느라고 얘가 조금 물이 빠졌어요. 19cm. 얘는 8만원에 판매할게요. 원래 10만원 정도 받아야 되는데요. 그냥 8만원만 받을게요. 8만원. 오늘도 세일가로 저렴하게 드립니다. 얘는 아메스트로예요. 여기서 굳혀져 가지고 밭에서 완전 굳혀졌어요. 17cm 아메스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얘는 12만원에 판매합니다. 12만원. 완전 굳혀져 가지고 이쁘죠? 이게 완전 따글따글하니? 네, 12만원. 그 다음에 얘도 스페셜 먼디예요. 스페셜 먼디. 얘는 19cm. 얘는 15만원에 판매합니다. 15만원이면 엄청 싼 거죠? 이렇게 크고 자구가 3개나 달려있어요. 네, 스페셜 먼디는 물들으면 정말 이쁩니다. 네, 15만원에 판매합니다. 또 갑니다. 봉황 이렇게 큰 거 있는데 가다가 끊어질까봐. 네, 곰마리아 갑니다. 얘는 오리지널 미국 곰마리아예요. 요즘 나온 곰마리아하고 틀려요. 20cm 좀 못됩니다. 곰마리아. 얘는 싸게 해드릴게요. 15만원. 이 곰마리아 작년에 사가신 분 아마 있을 거예요. 물이 빨갛게 들어서 정말 이뻤습니다. 네, 15만원에 판매합니다. ip장 하나가요, 몇 센치냐면요, 완전히 한 6.5cm, 7cm 가까이 돼요. 얘는 원종해보니 슈퍼클론인데요. 그런 필이 안 나는, 얘는 엄청 물이 짙게 피멍으로 비슷하게 들은 아이예요. 얘는 센티미터가 몇 센치냐면요, 30cm 정도 돼요. 30cm 한 달 아이예요. 얘는 50만원에 판매합니다. 50만원. 전에도 이거 한 3개 정도는 판매한 것 같아요. 이런 애들은 하나씩 갖고 있으면 눈 돌아갑니다. 엄청나게 환엽이고요. 이 ip장 하나가, 네, 물도 화분에다가 하면 엄청 짙게 들 거예요. 아마 저희 집에서 가져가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야생 마리아가 얼굴이 하나 둘, 철화도 나온다 이게. 생얼에 철화 나오면요 엄청 멋있어요. 아이고, 보이시죠? 네, 철화가 하나 나오고 있어요. 하나 둘. 옛날 같았으면 철화가 비쌀 때 같았으면 겁나 반가웠어요. 철화 나오면 와 대박이다 철화 나왔다 이러는데, 요즘은 철화가 똥값이어가지고, 예, 야생 마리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백 눌러서 6개, 네, 6개나 있네요. 얘는 싸게 드릴게요. 오늘 센티미터를 재드려야지. 21cm 가량 됩니다. 얘는 12만원에 판매합니다. 12만원. 아주 싸죠? 야생 마리아 옛날 종류예요. 요즘 종류가 아닙니다. 옛날 종류입니다. 우, 멋집니다. 멋집니다. 이거. 완전 칼라 손톱이 우 멋있죠? 얘도 비싼 아이입니다. 얘도 50만원. 얘는 30cm가 홀 넘어가네요. 32, 3cm 될 것 같아요. 얘도 50만원. 얘도 이런 애들을 하나씩 갖고 있어야지, 네, 듬직합니다. 저는 창을 큰 애들을 좋아해요. 이렇게 커야지 아주 멋지고, 네. 프랭크 뭉크는 어제 팔리고 또 밭에가 하나 있네요. 네, 얘는 16cm 8만원에 판매합니다. 프랭크 뭉크는 비싼 줄 아시죠? 자, 얘는 야생 에본인데요. 피멍이 들어가고 금기가 있어요. 줄 보시면 알 거예요. 이렇게. 네. 야생 에보니 금기. 얘는 22cm 좀 넘습니다. 네, 얘는 10만원에 판매합니다. 10만원. 자, <laughs> 또 갑니다. 또 어떤 거를. 자, 얘는 매그넘이라고 부릅니다. 네, 12cm 4만원입니다. 매그넘 12cm 4만원. 그 다음에 얘는 젤리 카시오피아. 엄청 이쁘죠? 네, 14cm. 얘는 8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두 개 있어요. 젤리 카시오피아. 자, <laughs> 헬리아를 찜해놓고 안 가져가신 분이 계십니다. 네, 잊어버리셨나 봅니다. 또 갑니다. 아주 멋진 아이들이 많은데요. 전에도 제가 얘는 레드 타이거 교배종이에요. 근데 엄청 <laughs> 오래돼갖고 층층이 몇 층을 쌓은지 모르겠습니다. 엄청 이쁘죠? 네. 여기 자구가 있습니다. 자구는 14cm 5만원입니다. 5만원. 오, 이 엄청 매그넘 멋지네요. 여기는 11.5cm. 네, 매그넘 4만원. 얘는 헬리아인데요. <laughs> 물이 많이 빠졌어요. 아까 보셨죠? 헬리아 찜해놨다는 거. 네, 그거 자손입니다. 얘는 18cm. 네, 헬리아 18cm. 얘는 6만원에 판매합니다. 6만원. 6만원입니다. 어우, 하나씩. 얘는 물이 빠져가지고 레드 타이거 마리아인데요. 물이 빠졌어요. 얘 봐봐. 엄청 자구도 많이 순산하고 있어요. 자구를 떼야 될 것 같아요. 얼굴이 너무 안 이뻐요.
밭에 <laughs> 나 찍다 보니까 뭘 찍어야 될지. 얘는 골드 사치인데요. 엄청 이쁘죠? 십몇 년은 제가 키운 것 같습니다. 20cm 갑니다. 얘는 10만원에 갑니다. 10만원. 자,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환엽이고요. 엄청 이뻐요. 얘는 제가 지금 안 팔라다가 <laughs> 18cm입니다. 얘는 정말 이쁜데, 네, 10만원에 판매합니다. 10만원. 원종에보니 슈퍼클론. 자, 블랙탄입니다. 블랙탄 정말 이쁜데요. 얼굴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35,000원. 얘는 13cm나 됩니다. 이쁘죠? 완전 지금 해가 니어 지나가서요. 자, 비로봉철화 또 찍어봅니다. 어떤 분이 이걸 욕심낸 분이 계신데 안 가져가세요. 24cm 비로봉 철화는 20만원짜리 오늘 15만원에 판매합니다. 24cm 엄청나게 커요. 이 생얼 위에가 여기에 있어서 이렇게 철화가 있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러죠? 그리고 손톱이요, 엄청 매니큐어 칠한 것 마냥 이쁘죠? 네. 비로봉 철화 15만원. 이제 이거 비로봉 철화가 저기 또 나오고 있긴 한데요. 이렇게 이쁜 애는 하나밖에 없어요. 갑니다. 또 얘는 몰로 샤넬. 네, 몰로 샤넬 하나만 이쁘네. 다른 애는 안 이쁘고요. 몰로 샤넬은 3만원입니다. 센티미터를 말씀드렸죠. 나만 13cm 3만원. 몰로 샤넬. 오, 에보니 군생. 에보니 군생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오, 에보니 군생은요 5만원 밖에 안 하네요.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센티미터 재볼까요? 16.5cm. 네, 에보니 군생 5만원. 자, 프랭크 엠버. 프랭크 엠버는 황홀하게 엄청 이쁘게 물이 듭니다. 6만원이래요. 6만원. 프랭크 엠버는 13cm 6만원입니다. 프랭크 엠버는 엄청나게 이뻐요. 네.
자, 얘는 금종자 번식용이에요. 금은 얘네들은 이렇게 금이 있죠. 네. 이렇게 목치고 그러면 금 종자 번식한다 그래서 새끼 나오고 나면 금을, 네, 금이 가끔씩 나온다 해서 이렇게 키워요. 금 종자 번식. 자구도 하나, 둘, 셋, 넷. 어제 몰디브라고 사가신 거 있을 거예요. 아마 그 종류 거예요. 얘가 이렇게, 네, 금종자 번식은 이거는 25만원에 판매합니다. 25만원. 얘는 사이즈가요, 네, 22cm 엄청 커요. 자구도 4개네. 4개 달렸나? 5개. 자구가 5개나 달렸어요. 네, 이렇게 25만원입니다. 자, 레드와인은 5두. 네, 6만원입니다. 6만원. 레드와인은 12cm. 6만원. 또 갑니다. 또 갑니다. 이것도 봉황이 이렇게 오라졌죠? 한스 봉황은 멋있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커요. 자구도 하나 나오기 시작했고요. 크기도, 이런 애들은요 가면 망가져요. 그래서 제가 택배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26cm. 얘는 15만원에 판매합니다. 한스 봉황이에요. 엄청 멋있죠? 어마어마하게 크고 가다 부러질까봐 걱정스럽습니다. 또 갑니다. 자, 야생애본인데요. 네, 물이 완전 짙게 들고 이렇게 피멍이 들어요. 이렇게 자구가 한 보따리, 한 보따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구는 6개고 이렇게 센티미터 재면요 27cm가량 됩니다. 한 보따리죠. 야생애본이. 얘는 15만원에 판매합니다. 싸게 15만원. 다음 얘는 주성 도감 마리아인데요. 너무너무 이쁘죠. 피머 이렇게 주성 도감 마리아는 완전 옛날 종류예요. 이제 안 컸다가 이제 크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새끼도 하나 나오고 있어요. 두 개? 네, 두 개 나오네요. 새끼는 제가 받아서 키워야 되는데 모주만 팔고, 네, 새끼는 띄고 모주만 판매합니다. 주성 도감 마리아는 가격이 있기 때문에 문자를 주세요. 네, 가격 좀 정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얘는 원종 푸스카. 원종 푸스카는 이렇게 하면 17cm 좀 더 됩니다. 원종 푸스카는 엄청나게 예쁘게, 네, 통통해요. 그리고 입장이, 그리고 이쁘게 물듭니다. 얘는 7만원입니다. 원종 푸스카 7만원. 또 갑니다. 얘는 원종 패션 금입니다. 패션 금 3만원에 판매합니다. 3만원. 얘는 몇 센치냐면 패션 금이 11.5cm 패션 금 3만원. 오, <laughs> 얘는 죽으면 안 되는데. 얘는 우리나라에서 한 두세 개밖에 <laughs> 전국에 없어요. 완전 귀한 종류인데요. 자구도 안 나와요. 제가 분에다가 키웠다가 여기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 중인데요. 자구가 안 나와요. 도대체 얘는 이름이 스담이에요. 스담. 완전 옛날 오리지널 종류인데요. 입장이 정말 멋있어요. 연꽃 모양. 얘는 스담. 옛날 종류. 근데 자구가 안 나와요. 제가 팔든 못해요. 안 나와서. 스담 자랑지만 합니다. 또 갑니다. 많이 빈터가 많습니다. 좀 많이 팔아가지고. 자, 얘도 야생 마리아예요. 엄청 이쁘죠? 야생 마리아 오래된 것이 23cm. 얘는 12만원에 판매할게요. 야생 마리아 13cm. 이렇게 이뻤집니다. 지금 화면빨이 안 받습니다. 자, 봉황입니다. 얘도 17cm 자구가 2개 있습니다. 얘는 6만원에 판매합니다. 6만원. 자, 그리고 또 지나서 봉황입니다. 얘도 21cm 자구 2개 있습니다. 얘는 10만원에 판매합니다. 한스 봉황이에요. 일반 봉황이 아니고 한스 봉황. 엣지것이 하나 있네. 엣지것 17cm. 얘는 6만원에 판매합니다. 6만원. 17cm, 16cm, 17, 네, 17cm 좀 넘네요. 6만원에 판매해요. 엣지것. 또 갑니다.
얘는 <laughs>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얘는 이름이 뭔지 모르는데 15cm, 14cm, 14cm. 얘는 몰라요. 이름이 신라인가? 신라이? 하트 3만원에 판매합니다. 신라인가? 신라이 3만원입니다. 우, 얘가 엄청 멋져요. 휴대폰은 손톱 보셨나요? 얘는 원종해보니 슈퍼클론으로 저한테 들어왔는데 16cm 엄청 멋집니다. 오, 얘는 싸게 16cm 싸게 얼마? 6만원에 판매할게. 6만원. 6만원. <laughs> 또 갑니다. 작년에 머스탱이랑 이런 게 엄청 <laughs> 유행이었는데요. 네. 얘는 뭔데 이렇게 지저분할까요? 이렇게 금기 있는 애들이 이렇게 지저분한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안에 보면 이렇게 좀씩 변이가 생겼죠. 금기 있는 애들 얘는 18cm 원하시면 제가 싸게 드립니다. 7만원. 하여튼 얼굴이 특별하게 지저분합니다. <laughs> 7만원. 금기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또 갑니다. 자, 항진이 봉황 왔습니다. 항진이 봉황. 항진이 봉황 필요하신 분 엄청나게 멋집니다. 얘는 21cm 엄청 커요. 보이신가요? 네. 얘는 50만원에 판매합니다. 50만원. 자, 솜염. 솜염 몇 cm야? 16cm? 16cm. 얘는 4만원에 판매합니다. 솜염. 엄마들 보세요. 이렇게 큽니다. 얘 다 자구 띄어서 큰 애들이라. 네, 솜염. 얘도 16cm. 얘도 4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솜염. 솜염 엄마들 보실래요? 자, 솜염 엄마들 자가 30cm 홀 넘어갑니다. 이 정도로 커요, 엄마들이.
블루 아이번. 내가 좋아하는 블루 아이번입니다. 블루 아이번 <laughs> 16cm. 그 다음에 얘는 14cm, 15cm 막 그럽니다. 네. 자, 블루 아이번은 5만원씩 판매합니다. 솜니엄 대품 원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세요. 이렇게 많아요. 솜니엄도 제가 많이 뽑아서 팔아서 빈터가 많죠. 근데 이제 자구들 띄고 잎꽂이에서 제가 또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 막 4두짜리도 있고요. 한 다라입니다. 얘네들은 얼굴이 이렇게 30cm가 홀 넘어간 애들이 많아요. 오, 얘는요 엄청나게 멋있다. 머스탱? 얘는 19cm, 19cm 됩니다. 머스탱 너무너무 멋있죠? 완전 얼굴이 이렇게. 네, 얘는 12만원에 판매합니다. 12만원. 솜니엄 2두가 보입니다. 엄청 이쁘네요. 얘는 20cm가량 됩니다. 2두짜리는 네, 싸게 드릴게요. 8만원. 솜니엄 2두짜리 8만원. 솜니엄 이렇게 갖다 키우십시오. 이렇게 엄청나게 큰 애들이 많아요. 한 다라이. 완전 멋있죠? 갑니다. 이 솜념이 이렇게 지저분한 애도 있어요. 얘는 금기가 있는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저분하죠. 구경만 하세요. 지저분한 애는 갑니다. 솜념 제가 밭에 구경시켜주라 해서 제가 밭을 이렇게 찍으면서 네, 갑니다. 5두. 얘는 피델리오예요. 피델리오 27cm 피델리오 한몸 군생입니다. 얘는 피델리오 <laughs> 도매가로 드릴까요? 네, 도매가로 25만원에 드립니다. 25만원. 봄에 더 쬐끄만 것도 5두에 저 25만원에 팔았어요. 네, 피델리오 5두 25만원 도매가. 자, <laughs> 또 거의 막바지 왔는데요. 뭘 찍어야 될지.
얘는 원종해번 1930인데요. 제가 매니아 때 키웠던 거예요. 엄청나게 물이 짙게 들어서 제가 밭에다가 더 키우려고 심어놨는데 얘는 제가 매니아 때 키운 거라 미판입니다. 미판. 단가가 없어요. 또 갑니다. <laughs> 자, 얘 야생 마리아 2두짜리입니다. 네, 26cm. 네, 12만원에 판매합니다. 싸죠? 엄청나게 크니까. 야생 마리아입니다. 야생 마리아 저기도 있어요. 저렇게 가운데는 뽑아서 팔았고요. 찌껏 2두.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찌끝입니다. 하나 또 올려볼게요. 19cm가 넘어갑니다. 8만원입니다. 찌끝 8만원. 얘는 옛날 종류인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두 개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작년 제가 매니아 때 싼 거는 안 키웠었거든요. 비싼 건데 하여튼 뭔지 몰라요. 제가 화분에서 얘가 18cm. 네. 하여튼 사시면 8만원씩 드립니다. 얘는 뭔 이름을 모르겠어요. 비싼 게 두 개 있는데 매그넘입니다. 13cm 매그넘 5만원입니다. 엄청 필이 이뻐요. 얘도 정말 이뻐요. 얘도 몇 cm냐면 13cm 5만원. 매그넘 정말 필, 실제로 보면 정말 이쁜데. 네. 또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메스트로 색깔 아주 띠깁니다. 찌겨. 네, 찌겨 띠겨. 얘는 왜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아메스트로 <laughs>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이제 찍다 보니까 끝에까지 왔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 우리 밭에 이런 하얀 버섯이 났는데 무슨 버섯인지 아시는 분 표고버섯일까요? 이렇게?
여기는 작년에 토파즈라고 심었는데요. 엄청 한엽으로 토파즈? 네, 11cm. 얘는 3만원에 판매합니다. 토파즈. 자, 여기도 3만원 토파즈 이렇게 이쁜 애로 골라가세요. 3만원씩입니다. 큰 애들 얘도 토파즈인데요. 필이 엄청 맑고 이뻐요. 3만원. 하여튼 그 토파즈는 3만원씩 뽑아서 판매합니다. 여러 개 있어요. 토파즈 밭입니다. 이렇게 많이 있어요. <laughs> 토파즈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